생일이 없는 아이 강혁이, 백일 사진이 없는 아이 지은이, 부모와의 따뜻한 품이 기억나지 않는 주원이. 아이들이 태어나 처음 경험한 세상은 너무나 외롭고 차가웠습니다. 생일이 무엇인지 모르고 부모와의 따스한 기억이 없는 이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미소 하나입니다. 이 밝은 아이들의 미소가 외롭지 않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게 우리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아직도 우리 곁에는 매년 300명이 넘는 아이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. 유니클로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 베이비박스에 유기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옷을 후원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을 전해주세요.